여러분 안녕하세요. 드손입니다. 오늘은요, 항상 별거 아닌데 바로바로를 해야 돼. 어. 짠! 제가 도자기 팔레트를 하나 샀거든요. 당연히 내돈내산입니다, 여러분. 어. 알토이즈 향이 확 나요. 이것 같이 주는지 몰랐어요. 어. 이걸 왜 주냐면요, 이게 여기 들어가는 팔레트야. 어. 이 민트색은 봤는데 빨간색은 처음 봐. 빨간색도 있구나. 내가 같이 열어보려고 이거 배송 왔는데 안 열어봤어요. 너무 궁금했어. 궁금했어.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존기탱이야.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대박 사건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걸 안 사겠어. 무슨 힘이 있나? 사야지. 응. <laughs> 모든 소비를 합리화하기 위한. 어. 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귀엽죠? 어. 이거를 다 먹고 여기다가 이걸 넣는 거예요. 여기다 물감을 짜가지고. 어. 다른 데다 담아놓고 한번 넣어볼까요? 그죠? 어. 얘를 일단 하나를 먹어. 음, 민트향. 음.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건데, 음, 요렇게. 이게, 이게 다 쫙 펼쳐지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색 섞을 수 있어가지고 뭔가 밖에서 조금 이렇게 살짝 어반 스케치 느낌으로, 음, 그런 간단한 거 그릴 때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 만들었던 거거든요. 음, 여기에 딱 맞는 도자기 팔레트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안 사? 이렇게 들어가. 음, 어. 어휴, 딱 들어가네 진짜. 빼기가 좀 힘들어 근데. 이렇게 빼야 돼. 어. 여기다가 색을 좀 짜볼까 봐요. 히히, 귀여워. 뭐야 이게? 물감은 안 나오고 어이없네. 짠지 오래돼가지고 약간 분리됐어. 응. 그레이색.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같이 왔는데 이거 붓 받침 하는 건가 봐요. 그죠? 그래 보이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음, 귀엽다. 이제 굳혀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음. 오늘은 요 작은 팔레트로 그림을 그려볼 건데 오늘은 그냥 진짜 간단한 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페이퍼에다가 카디페이퍼 음, 이렇게 낱장으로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약간 수작업으로 만든 종이라고 합니다. 음, 그 전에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요런 이렇게 손으로 찢은 것 같은 이 느낌이 매력 있죠. 짠!
이거는 펜으로 좀 따가지고 하면은 이쁠 것 같거든요. 오늘 수다의 주제는 그겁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건 누구? 바로 나. 어. <laughs> 먼저 이걸 한번 이렇게 싹 지워줄게요. 음. 이거는 그림자는 필요해서 안 지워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동양화 붓인데 제가 우연히 샀는데 아주 잘 쓰고 있는 음, 동양화 붓이에요. 이거 너무 난리가 났네. 어. 응? 여기 튀었어. 어떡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적성, 성향이랑 어느 정도 맞는 직업을 갖는 게 일하면서 그래도 스트레스를 그래도 최대한 덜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내가 직업으로 삼고 싶은 일을 만약에 아직 못 찾았다면은 내 성향이랑 너무 반대되는 일을 이렇게 하나씩 제외시키면서 선택을 좁혀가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음. 예를 들면은 저는 수학을 어렸을 때부터 진짜 싫어했거든요. 어, 뭔가 계산을 하고 그런 종류의 일들은 진짜 나랑 너무 안 맞고 할 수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고 이제 그런 일은 사람마다 이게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어쨌든 다들 그래서 조금씩 나 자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살면서 이제 데이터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나 자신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지. 이런 건 내가 싫어하고, 이런 건 내가 좀 못하고, 이런 건 내가 좀 자신이 있고. 아우, 색이 너무 쨍한 거 아니야? <laughs> 잘못된 거 같은데? 너무 생각 없이 했어. 말리기 전에 약, 약간 탁하게 바꿔줄게요. 어. 말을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 어, 색이 이상해진지도 막 모르고 막 칠했네. 응. 응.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어, 부모님이 어떤 직업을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거예요. 강추. 어. A라는 직업이 이러이러해서 너무 좋더라. 어? 너도 이런 쪽 일을 해보는 거 어때? 이런 거 전공해보는 거 어때? 음. 이런 걸 전공하고 직업으로 삼으면 조금 더 직업도 안정적이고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추천을 하다 못해 어떤 강요에 이르기도 하는 <laughs> 이건 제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좀 더 한참 어릴 때 특정 직업을 엄마가 추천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음. 그냥 저는 그 말을 안 듣고 그냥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되, 해야 되겠다 해서 엄마 말을 안 들었거든요. 음. <laughs> 근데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제가 하는 일이 좀 잘 안 풀렸을 때 뭔가 일도 너무 힘들고 돈도 너무 안 벌리고 막 너무 이렇게 일이 잘 안 될 때 갑자기 나의 판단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 이 붓이 좋은 이유가 이렇게 많이 머금어가지고 이게 여러 번 안 묻혀도 돼가지고 그게 좋더라고요. 음. 음! 색깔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민트. <laughs> 일이 좀 잘 안 풀리면 내가 한 선택에 대해서 의심이 돼. 내 선택이 잘못됐나? 그냥 엄마가 하라는 거 해볼 걸 그랬나? 그래, 엄마 말을 들으면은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그랬는데 어, 그 생각이 갑자기 나면서 이런 색을 좀 이렇게 묻혀도 이쁠 것 같아. 근데 분명히 나의 성향과는 너무 안 맞는 일이라고 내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걸 안 했던 건데 뭐 일이 안 풀리니까 내가 틀렸을 수도 있겠다. 음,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오랫동안 추천했던 음, 그 직업을 제가 체험을 해볼 기회가 생겼어요. 어, 근데 그거를 해보니까 어땠을 것 같아요? 진짜 해보니까 진짜 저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반전은 없었다. 어. <laughs> 하루하루가 너무 괴로워. 막 일요일에 월요일 오는 게 막 너무 막 가슴이 답답하고 막 와, 미치겠더라고. 진짜 너무 너무 안 맞아서. 아니 그래서 그거를 엄마 말 듣고 전공 안 하기를 너무 잘했다. <laughs> 근데 이건 그냥 제 얘기예요, 여러분. 어. 어. 그러니까 뭐 부모님의 추천을 무조건 뭐 하지 마라. 그 얘기가 진짜 절대 아닙니다. 아시죠? 어. 내가 그냥 나를 가장 잘 아는 게 맞았구나. 어. <laughs> 그냥 상황이 좀 힘들어져서 어? 내가 내 판단이 잘못됐나? 되게 의심을 했어. 근데 아니었다. 음. 내가 옳았다. 한번 닦아줬어요.
물론 저희 엄마는 저를 진짜 사랑해서 추천을 한 거예요. 그건 당연히 알죠. 자식 생각해서 이게 좋아 보이니까 당연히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주변에서 이러이러한 직업 음, 조, 좋아 보이고 왜 그리고 남이 하면은 그냥 더 좋아 보이고 그러는 것도 있어. 어. 예, 어디까지나 그냥 제 생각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나를 사랑해서 엄마가 추천을 한 일이지만 그게 저의 성향까지 고려한 추천은 아니었던 거죠. 어, 저의 경우. 이 직업이 안정적이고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어, 이렇게 본 거지. 너 성격이 이러하니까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너 이런 일이랑 잘 맞을 것 같지 않아? 이건 아니었던 거예요. 물론 부모님이 성향까지 고려해서 추천을 만약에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해볼만 하지. 해야지. 근데 그게 아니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어. 나랑 하필이면 너무 상극인 일을 부모님이 추천을 했던 거. 어. <laughs> 내 인생 결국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돼. 그거를 느꼈어요. 어. 재밌다. 이렇게 맑은 수채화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좋은 거여도 그게 뭐 나랑 맞아야지 뭐 할 수 있는 거지. 남들 다 좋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적성이라는 게 그래도 있으니까. 그냥 뭐 저의 경우 그랬다는 거지. 그냥 결국은 본인이 선택해서 음, 내가 결정하는 거니까. 음, 나를 제일 잘 아는 거는 내가 맞았다. 어, 내 인생 내가 책임지는 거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부모님이 뭐 이러이러한 거 뭐 전공하거나 뭐 직업 삼는 거 어때? 이렇게 했는데 또 그게 되게 나랑 잘 맞았을 수도 있고, 어, 그거는 사람마다 또 다른 거죠. 음. 그치만 나를 가장 잘 아는 거는 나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를 믿고 판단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있네요. 그걸 경험을 해봄으로써 내가 맞다는 게 증명이 된 거지. <laughs> 어쨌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음을 주의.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미니 팔레트로 간단한 그림을 음, 그려봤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골드손, 골드손.